뒤에 다 부셔, 뒤에.
광역기 다 돌리세요. 2파 3파들. 예.
어,
돌리다 뒤졌다. 돌리다 뒤졌어.
<laughs>
진짜. 2분 후 부활. <laughs> 미치겠네.
지금 우리 철벽 들어갔어요, 근데?
존나 잘.
내 진공 폭발을 못 썼어.
지금 들어갔어.
아,
다시 다시. 마음이 너무 급했다.
어,
근데 이거 행위, 근데 있잖아요. 진짜 재밌어요. 이거 안에 진공 폭발 쏘고 철벽으로 가두면 애들 다 바보 되잖아요.
예, 내 말고 진공 폭발 철벽 결계되는 분 또 없나요? 나는 무조건 점사라서 쓸 풀이 안.
안 되겠다.
아, 근데 누구, 이거 패스 살리는 거 있는 분 없나요?
좀,
제가 살게요.
형님 좀 마을 좀 갔다 올게요, 형님.
아.
저승사자 바꾸려고.
샤키리 여기 그거 있어?
에?
여기 포탈 있어?
에이, 4면 되죠, 뭐. 7골 하던데요, 뭐. 4회죠, 뭐.
아니, 포탈 등록돼 있냐고.
형,
아, 나 하나 저등록했어.
사이닉스야,
나
예, 예, 집에 등록돼 있어요, 형님.
얘기해, 얘기해. 내 말 죽었네.
기한 좀 와서 본 캐릭으로 좀 바꿔올게. 아, 진짜.
해밀형님 혹시 탈에 있으세요?
있다.
탈에 타시고 텔레포트 두 번 하고 들어가면.
아.